저랑 함께 써.
카드, 카트 강급식이에요.
임무를 성공적으로 완수할 수 있도록. 쓰인 거 갑니다. 수류탄 야!
필. 아, 피오십, 피오십. 네.
아,
잘 쏘나.
모르겠다.
롱으로 가요, 롱으로. 하나는 안 보였어.
아이고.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상기 안녕. 신영님, 사장님, 재한이 아침님 어서오세요. 그럼 술탄 질차 부탁드리고 팬클럽 가입 안 하시면 팬클럽 가입 부탁드릴게요.
헐클.
오케이. 왼쪽 조심.
아, 야, 개구, 개구, 개구.
왼쪽.
저거 낙하했나?
두, 아니, 두 대 세 대.
저 필.
아,
낙하, 낙하.
아, 아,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아.
아, 뭐야?
저 잘하나?
이상한데.
아, 나 개피.
울베.
울베?
응.
울베, 울베.
울베, 울베, 울베. 어,
뭐야, 뭐야.
와, 저게 안 죽냐.
절대 없다. 없다, 없다, 없다. 나이스. 까비.
아, 됐다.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아, 회원초 안에 들어간 건 아니고, 뭐, 회원초 앞에 뭐 붙어있던데. 뭐, 반대, 뭐, 그거. 근데 내가 너희 동네 개쩔대, 진짜. 거기 아이파크 쪽에서 나오는 게, 그, 막 벤츠, 벤틀리, 막 비엠더블유, 아우디 이런 것만 지나다닌대.
어, 뭔 헤드야. 아직 안 와요, 아직 안 와요.
딴 차는 보기 힘들더라.
야, 야, 개구나. 다운.
롱? 나이스.
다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그냥 딴 차 찾기, 찾기 힘든 동네다. 그냥 벤츠랑 이런 게 더 많은 동네랄까. 다 그거 타고 다니대. 그래서 우리 쪽 팔렸다, 이거.
어, 뭐, 아니, 야, 길막 당했다. 오른쪽에 하나 더.
나이스.
와, 뭐야, 적 뺐어.
적배?
방 째고 있어요.
어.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박 회장님 미워터니 반갑습니다.
수류탄 투척!
방.
정면, 정면.
홀스나, 홀스나.
아이고. 적배스나. 이제 진단이, 진단이. 총 받았나?
응.
발 샌다. 발 샌다. 야, 스나 바꿨다. 제가, 제가 스나다. 이제. 아, 스나.
오오오, 아.
와! 이 제명.
<laughs> 나이스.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윤성이 어서와. 파니님 어서오세요.
아니, 실수할 수 있지.
아.
아, 뭔 뛰냐,
아이고야. 아, 잠시만요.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사 라운드 나서 못 들어올 텐데. 그 후반 돼서 리조인하지.
네, 지금 못 들어가고 있어요.
후반 되면 말씀해드릴게요.
예.
느렸네.
하다. 조심. 어, 이거 뭐야? 아, 갑자기 왜 장전이 눌러지냐. 질렀다, 벌써.
아, 여기 좀,
미션 실패. 레드팀 승리.
귀신이 애들한테 시비 왜 이리 많이 거냐. 개구 조심.
홀스나. 아, 스나가 더 오래.
미션 성공. 블루팀 승리.
다영이 어서와.
후반 시작.
밥회장이님 반갑습니다.
후반 시작.
아! 아이고. 기지, 기지. 기지 하나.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 맞다. 슈발침 나가서, 아이템 쓰고 나가서, 서브첸하고 다시 들어오시면 돼요. 오케이, 오케이. 사다운. 슈발천님.
네네.
나갔다가 서브첸 하시고, 들어오세요.
네.
서버 체인지하고.
아, 또 헤드다. 이거 헤드 왜 이렇게 때렸어? 그 낚시하는데.
뒤로 또 왔는데, 아, 뒤에 사운드 들리네.
승리.
미더콩님 어서오세요. 김태현님 반갑습니다. 이기자. 아이고, 스나. 정면 마차, 마차.
왼쪽, 왼쪽.
아,
어, 헤드 라인인가?
블루팀 승리.
저 사람 잘하나?
야, 내 저 사람 헤드 세 번 맞다.
내 부싱 좀. 스나 정면, 스나 정면. 아, 휴대폰.
아, 야, 라플 둘 다 개피. 아니다. 행은 정확히 모르겠는데.
까비.
미션 실패. 블루팀 승리.
집중, 집중. 이 라운드, 아이고, 삼 라운드 따야 된다. 사 다운.
나이스.
정면. 받았다, 받았다, 받았다.
아, 나 물총이가. 아, 뭔데, 아.
필, 필, 필.
점프 하나 들어왔다.
라스트 필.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이씨, 왜 안 올라가죠? 아니, 좀 앞으로 와주세요, 앞으로.
나이스. 마차, 마차.
맞아?
마차.
기지 쪽 빠졌나?
이십 초. 폭.
기지, 기지 쪽, 기지 쪽, 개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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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개피. 초개피. 지지 살려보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아니? 음.
응. 아, 안 쓰나있네. 아, 뭐야.
저 반샷 맞았어.
다운. 뒤에.
아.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나이스 몇 캐리.
<clears throat> 은성이 어디서
아, 잘하구나.
샷다운.
새길 하나.
오케이.
새길 둘. 위치 몰라요. 설대둘.
나이스.
미션 성공. 레드팀 승리.
만주님.